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옥포동에 자리하고 있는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해 드리기에 앞서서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거제 조선 경기가 내년 되면 서서히 살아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내년 하반기부터 꾸준히 채용할 것으로 보여지니까 조선소 인근에 있는 상가라든지 근린시설, 다가구 이런 것들 괜찮은 물건들 위주로 한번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떨어진 거 위주로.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차익형 부동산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제 옥포동입니다. 옥포동은 여기고요. 자, 대우조선해양 중심으로 여기 옥포동하고 아주동 그리고 장승포, 능포 쪽이 있죠. 가장 추천드리는 곳은 이곳이고요. 그 다음 옥포, 능포, 장승포 이렇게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자, 오늘 물건 위치는 그 중에서 옥포동이 되겠습니다. 물론 대우조선해양 가까우면 좋겠지만 이쪽으로 조금 이제 같은 옥포동 중에서도 뒤쪽에 자리를 하고 있네요. 자, 확대를 보시게 되면 옥포 시내에서 좀 위쪽이고요. 이 국산초등학교 뒤쪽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보통이에요. 보통. 네, 그렇고 간간히 이제 이 라인으로 다가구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반값 좀 넘게 낙찰이 되더라고요. 요즘 물건이 좋으면 한 육십 퍼센트, 뭐 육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도 낙찰이 되고 합니다. 올해 초중반까지만 하더라도 낙찰가가 반값이었거든요. 반값. 근데 지금 반값을 조금씩 넘어서고 있어요. 사람들이 아마 체감하는 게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조선 경기가 조금 회복하면 좀 낫지 않을까 그런 기대 심리, 그런 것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확대를 해보게 되면 자, 여기 국산초등학교 있는데 뒷길에 자, 여기, 여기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드론 촬영을 못했는데요. 현장 영상만 했습니다. 저희가 장비를 깜빡하고 못 가져가서. 자, 위치 자체는 보통, 보통이고 이 건물이 꽤 커요. 토지 같은 경우에 보면 백십일 평인데 건물이 백팔십칠 평입니다. 자, 일 층은 뭐 계단하고 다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층에 여섯 개 호실, 삼 층도 여섯 개 호실, 사 층도 여섯 개 호실 해서 열여덟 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많죠. 그 중에서 한 일곱 세대 정도가 있는 걸로 추정이 되더라고요. 저희가 현장 가보면 여기 밸브가 열려있는 걸 보고 대략 가늠을 하는데 우편물만 보더라도 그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한 여섯, 일곱 가구 정도 현재 주거를 하고 계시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어쨌거나 상당히 면적이 큽니다. 기존에 뭐 열 가구, 열한두 가구보다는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되는 상당히 큰 면적의 다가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령은 이천십이 년 삼월입니다. 십 년이 살짝 안 됐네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road view로 보시게 되면 요거예요. 요거 요거 앞에 사도로가 자, 살짝 껴져 있는데 요거는 뭐 진출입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고요. 앞에 국유지에 땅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주변을 보시면 다 이렇게 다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근린주택 또는 다가구인데요. 자, 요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상호명이 보면 노블레스, 창 노블레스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자, 요렇게 이, 삼, 사 층 여섯 세대 여섯 개 호실로 되어 있는 상태가 비교적 양호한 다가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경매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공 타경 이만 오천백구십사 번이고요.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거제시 옥포동 천팔 다시 오 외 세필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 실제 찾아가실 때는 옥포동 천팔 다시 삼 번지를 치면 되실 거예요. 자, 토지 면적이 백십일 평, 건물이 백팔십칠 평 넓습니다. 감정이 십일억이고요. 현재 오억 오천칠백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반값이죠. 뭐 이 금액에 산다면 저렴하게 사는 겁니다. 나중을 본다면 뭐 무난하지 않나 싶고요. 뭐 건령은 보통입니다. 보통 뭐 십 년 이하는 보통 우리가 나쁘지 않다라고 평가하거든요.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다 보시면 임차인 현황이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그렇게 나오고요. 중간에 이제 하나 있는데 전세권 등기자인데 이게 전입이 안 돼 있어서 점유 전입이 안 돼 있어서 뒤늦게 했네요. 이렇게 돼 있고 어쨌든 뭐 안을 건 없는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등기부상에도 별다른 문제는 없는 걸로 그렇게 나옵니다. 일단은 뭐 거제 이제 대우조선 인근에 다가구나 상가 위주로 좀 많이 떨어진 것을 저희가 수시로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가장 좋은 곳은 조선소 문 근처에 있는 곳이 제일 좋고요. 그 다음 뭐 옥포나 그 다음 아주동, 뭐 옥포, 능포라든지 이런 이제 다가구, 그 다음에 삼성조선소가 있는 장평 쪽도 조선소 인근의 다가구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관심은 있어도 여전히 높게 낙찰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기회가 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뭐 특별하게 권리상의 문제나 이런 건 없습니다. 현장 영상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현장 갔을 때 장비를 깜빡 두고 와서 <laughs> 예, 휴대폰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현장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 아, 저희가 좀 장비를 <laughs> 깜빡하고 안 가져가지고 여기 다가구고요. 한번 삥 돌려 보겠습니다. 여기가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계십니까? 아닙니까? 여 사람이 안 사는가 봐. 음. 까고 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객실이네. 한 집, 가스 계량기를 보니까 한 집, 두 집, 여기는 세 집이 있네요. 여섯 개 객실 중에 세 집이 가스 밸브가 열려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삼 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삼 층에는 여섯 개 객실 중에 두 개가, 두 개, 아, 하나군요, 하나. 하나가 열려 있습니다. 하나, 여기도 여섯 개. 밸브가, 네. 밸브가 세 개 열려있네. 하나, 둘, 아, 밸브 두 개입니다. 두 개. 그러면 총 여섯 가구가 살고 있는 것 같네요. 자, 각 방별로 다 에어컨이 있는 듯 하고요.
주변 모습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